청소년 사업팀은 청소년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함께합니다. 청소년 자기주도 활동, 참여, 봉사활동, 마을 연계사업 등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민주시민교육, 동아리 활동 지원 등 청소년이 건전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체험 및 활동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청소년 사업팀의 슬로건은 이공이공 청사팀 되게 하라입니다. 안 될 일도 되게 하고 되게 많이 일을 하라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팀 올해 되게 할 수 있겠죠?
안녕하세요. 청소년 사업팀 예스수지 노수지입니다. 아닐 땐 단호하게 또 칼같이 no라고 외치지만 사실은 yes를 지향하는 청소년 지도사랍니다. 그럼 예스수지가 소개하는 청소년 사업팀 들어보실까요? 먼저 든든한 김캡틴, 김정수 팀장님은 내자매의 아빠이시며 청소년을 사랑하는 찐 청지사로서 자상한 매력을 뿜뿜 해주신답니다. 팀장님이 청소년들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본다면 아마 모두가 반할 거예요. 행복을 전하는 백국이. 백국이를 문화의 집에서 모르는 사람은 없을 정도라죠. 백이정 주임님은 음, 다소 시끄럽지만 언제 어디서나 무엇이든 팀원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척척 도와주시는 능력자랍니다. 청소년 사업팀의 흑진주 임주홍 선생님은 사랑꾼이죠. 청소년을 사랑하는 리얼 사랑꾼으로 청소년들에게 인기를 한몸에 받고 있답니다. 어, 때로는 지나치게 예의 바른 모습에 우리 아직 안 친해졌나 싶지만 주홍쌤은 원래 그래요. 귀여운 막내 우리 윤진이 선생님은 톡톡 튀는 긍정적 에너지로 청소년 사업팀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주고 있답니다. 밝고 맑은 에너지로 청소년 사업팀이 살아있다는 걸 느끼게 해준답니다.
청소년 사업팀의 특징은 모두 지킬 앤 하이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팀장님부터 팀원들까지 업무를 해야 될 때는 진짜 무섭도록 업무에 열중적이고 또 집중하거나 또 쉬는 시간이나 잡담할 때는 또 너무 웃기고 재밌게 떠들거든요. 일할 때는 일하고 놀 때는 놀고 지킬 앤 하이드처럼 슉슉 변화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청소년 사업팀은 행복 저장소다. 청소년 사업팀은 팀원들과의 돈독한 관계로 행복을 충전하고 그 행복을 청소년들과 나누기 위해서 한마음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청소년 사업팀의 행복 많이 많이 전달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